26번. 두 집합 x, y에 대하여 함수 f 개수. 자, 먼저 가. F1 더하기 F2는 4. 그러면 F1, F2가 가질 수 있는 값은 1, 3이거나 2, 2이거나 3, 1이거나 이렇게 세 가지겠지. 그러면 세 가지 경우로 나눠서 경우의 수 구해주면 되겠다. 함수의 개수 구해주면 되겠다. 그치? 자, 먼저 두 개의 함수 x는 1, 2, 3, 4, 5, y는 1, 2, 3, 4. 자, 첫 번째 경우는 f1은 1, f2는 3이야. 자, 그러면 나머지 이제 3, 4, 5만 대응시키면 되는데 3, 4, 5는 지금 나 조건을 보면 1은 함수 f의 치역의 원소이다 라고 했는데 이미 1에 대응되는 원소가 있잖아. 그치? 그럼 이 3, 4, 5는 1, 2, 3, 4 어디에든 대응돼도 상관없는 거야. 그러면 얘는 4의 세제곱이 되겠지. 네 가지, 네 가지, 네 가지에서 4의 세제곱. 근데 F1이 1, F2가 3인 거나 반대로 3, 1인 거나 어차피 똑같지. 얘네 둘 위치만 요렇게 바뀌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세 번째 경우도 4의 세제곱, 그럼 곱하기 2 해주면 될 거고, 이제 둘 다 2에 대응되는 경우만 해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1도 2에 대응되고 2도 2에 대응되는 경우. 근데 위에 나 조건에서 1은 함수 f의 치역의 원소라고 했으니까 1에는 반드시 대응돼야 되는 거야. 3, 4, 5가 적어도 하나는 1에 대응되는 원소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반대로 1에 대응되는 원소가 없는 경우를 구해서 모든 경우의 수에서 빼주면 되겠지. 그러면 3, 4, 5가 대응될 수 있는 경우는 1, 2, 3, 4에 다 대응될 수 있으니까 4의 세제곱인데 그 중에 1에는 대응되지 않는 경우, 그러면 3의 세제곱이 되겠지. 그래서 이걸 빼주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 둘을 더해주면 4의 세제곱 곱하기 2, 128 더하기 4의 세제곱 빼기 3의 세제곱, 64 마이너스 27이지. 답은 165.